조직스토킹, 성공한 타인에 대한 왜곡된 반응의 심리적 기초. 조직스토킹. 이 단어는 마치 고전 어드벤처 게임의 보스 캐릭터처럼 느껴진다. 플레이어가 극복해야 할 괴물처럼. 하지만 이 괴물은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비유적 표현이 아닌 현대사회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기괴한 시스템이다. 오늘은 이 시스템이 피 흘리는 피해자와 우스꽝스럽게 집착하는 가해자의 이야기를 통해 그 기괴함을 심도 있게 파헤쳐보자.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형태의 괴롭힘을 말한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비이성적인 발언을 속삭이며 혹은 웅장한 목소리로 말했다가 남몰래 숨어버리는 형광 물감처럼 반짝이며 존재감을 과시한다. 마치 귀신이 속삭이듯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말로 피해자에게 불쾌함을 안긴다. 이들은 압도적으로 큰 소음 속에서 혹은 공사장 소음에 섞여 말하는 변태 같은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힌다. 예를 들어 멀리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넌 나를 잊지 못할 거야 라고 외치고 도망가는 장면은 마치 해리포터의 기분 나쁜 호그와트 학생처럼 가소롭기 그지없다. 택배기사도 예외는 아니다. 집 앞에서 이런 특별한 순간은 다른 누구도 경험할 수 없을 거야 라고 외치고 가는 모습은 웃음과 함께 짠한 연민이 느껴진다. 도대체 이들은 왜 이렇게 비신사적인 행동을 서슴지 않는 걸까? 집착의 정체성. 이러한 행태는 그저 이상한 것이 아니다. 방금 이야기한 모든 꼴불견들은 사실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집착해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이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 집착하면서도 그것이 나쁘다는 인식이 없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아부하는 짓거리들 덕택에 이들은 점점 우스꽝스러운 존재로 굳어버린다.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생활소음을 감추기 위해 장비를 사용하고 그것에 말소리를 섞는 건 변태짓을 넘어선 충격적인 행동이다. 누군가의 사생활에 불쑥 들어가려는 이들의 야멸찬 시도는 결국 그들이 사회에서 얼마나 찌질한 존재인지를 말해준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